안녕하세요. 스마트코인 트레이딩입니다. 최근 핫한 아비트럼 코인 airdrop이 끝나고 런칭이 되면 과연 가격은 어느 정도로 형성될 수 있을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비트럼 airdrop이 요즘 굉장히 핫하죠. 분위기를 보니까 5,000개 가까이 airdrop을 받는 사람도 있는 듯하고 1,000여 개가량 받는 인증샷도 간간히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초창기에는 딱히 airdrop과 관련해서 자세히 공개된 게 없었고 결과적으로 해당 분배 계획의 비율로 airdrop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클레임을 통해서 확인한 게 있는데 엄청난 transaction이 발생하고 있는 contract를 역으로 찾아낸 거예요. 아비트럼을 airdrop 받을 수 있는 조건은 14가지가 있지만 이건 패스하고 예상되는 airdrop 분배 계획을 보면 가장 많은 케이스가 1000개에서 2000개 정도인 듯 합니다. 이걸 듄에서 다시 체크를 자세히 해보면 625개 구간에 있는 사람이 약 10만 명이에요. 그 위로 조금씩 줄어들면서 그래프가 꾸준히 내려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1250개 이하로 받는 사람이 전체 airdrop을 받는 비율의 50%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고 뒤늦게라도 아, 나도 airdrop 한번 받아봐야겠다라고 하면서 기웃거리다가 대부분 이런 가짜 사이트에 당해서 지갑 해킹을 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airdrop을 받기 위해 참여했던 사람들이 클레임을 진행하는 시기예요. 아시다시피 초창기 아비트럼은 토큰 발행에 대해서 대외적으로 전면 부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토큰 발행할 생각 없다로 밀어붙였죠. 펠튼이라는 이 사람은 오프체인 랩스의 co-founder입니다. 하지만 번스타인 리서치에서 아비트럼에 대한 의견을 내놓으면서 아비트럼 얘네들 airdrop 하겠네? 지금 외통수잖아 라는 의견을 냈어요. 참고로 이 번스타인은 월스트리트의 리서치 전문 기업으로 그냥 싱크탱크 중 아주 유명한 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번스타인은 미국 내에서 서면 리서치 쪽에서는 넘버원인 회사인데 주식이나 시장에 대한 분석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현업 종사자들을 뽑아놨어요. 금융, IT, 원자재, 항공우주, 의료, 호텔, 핀테크, 블록체인 등등의 아주 분야별로 브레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최소 한 명씩 다 있는 거죠. 이거 분석이요 라고 하면서 의뢰를 하면 자료와 의견을 모아서 수억 달러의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을 주는 퀵 보고서를 냅니다. 수억 달러를 투자하느냐 마느냐, 사업을 진행하느냐 마느냐 등의 결정을 하는데 큰 영향을 주는 거죠. 이런 번스타인이 아비트럼이 토큰을 발행하지 않으면 답이 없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참고로 당연히 이런 보고서는 웬만한 사람들은 접근 권한이 없고 사실상 주문형 보고서라고 보면 됩니다. 한국도 이런 비슷한 게 있는데 예를 들면 차세대 아키텍처 설계 같은 내용을 상부로 올릴 때 이런 보고서를 참고하기도 합니다. 이런 저렴한 버전은 30만원씩 하지만 비싼 건 100단위의 보고서도 있고 커스텀 보고서도 넘쳐납니다. 커스텀은 별도로 의뢰를 해서 보고서를 받는 거겠죠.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번스타인은 아비트럼과 관련해서 이런 이야기를 보고서에 넣었습니다. 첫 번째, 사용자들의 증가 속도가 엄청나고, 두 번째, 활성 사용자의 숫자도 엄청 높고, 세 번째, TVL이 계속 증가하는 유일한 체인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레이어 2의 다른 애들도 확인을 해보니까 아비트럼 TVL이 증가하는 것은 맞는데 아발란체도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다라는 표현은 좀 아쉽네요. 하지만 번스타인은 아비트럼 생태계 개발 상황을 보니 작년 말부터 정체 구간에 돌입한 게 보인 것 같습니다. 즉 굵직한 개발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고 알파, 데모, 파일럿은 이미 나왔고 이걸 각 프로젝트들이 다음 단계로 훌쩍 뛰기 위해서는 돈이 어마무시하게 필요한데 하지만 아비트럼에게는 돈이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유동인구를 늘리기 위해서 지하철과 직접 연결하는 지하 통로를 만들고 건물 외관 리모델링도 대대적으로 하고 메인 입구 가까이에 횡단보도를 설치하는 건 건물주나 빌딩주의 영역이죠. 이걸 어미새를 기다리는 새끼의 모습으로 아비트럼의 생태계가 삐약거리고 있는 상황을 보니까 매우 답답했을 겁니다. 당연히 아비트럼 재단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니 결국 빌딩주가 자금을 끌어오고 인허가 관계자와 사우나도 같이 가고 해야 되는 거죠. 그럼 건물주는 건물 리모델링도 하고 횡단보도도 만들고 하는 게 공짜 노동을 하는 걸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환경이 조성되면 당연히 건물 가격도 올라가고 다음 세입자들의 월세도 올라가는 거죠. 건물 유동 인구가 늘어나면 건물에 들어와 있는 가게들의 매출도 늘어나니까요. 아비트럼도 airdrop을 하지 않으면 새끼들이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었던 겁니다. 자기네들 토큰 지분 팔아서 운영비 벌고 트위터나 디스코드 등으로 개발자들이 직접 발품을 거의 반년 이상 파는 거죠. 게다가 작년 말에는 코인 시장이 계속 하락세여서 외부에서 현금 투자를 받아내기도 어려운 상황이라 만년 유망주 취급만 받다가 생태계를 제대로 돌려보지도 못하고 망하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는 눈물을 머금고 아비트럼 코인을 찍어내는 거 말고는 답이 없는 상황이죠. 이걸 번스타인 리서치에서 캐치를 한 겁니다. 코인은 airdrop 되니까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죠. Circulation 되는 양이 전체의 12.75%, 이건 바뀌지 않으니 어떤 계산법을 기반으로 접근하냐에 따라서 예상 가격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 레이어 2의 점유율을 이용한 비례식으로 접근. 큰 하자 없이 런칭에 성공하면 결국 경쟁자인 옵티미즘과 비슷한 시총을 가지게 되겠죠. 이걸 단순히 점유율로 계산하면 옵티미즘 점유율 45%, 아비트럼 55%를 단순 시총으로 분배해보면 1 아비트럼당 0.8028로 계산이 됩니다. 두 번째, FDV 대 TVL 비율을 고려해서 시총으로 비교를 할 수 있어요. TVL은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죠? 잠겨져 있는 캡으로 16.4억 달러를 고정하고, FDV는 시장에 희석된 캡을 말하는 건데 사실 이게 변수예요. 그래서 이 FDV의 비율이 8.5냐 10.6이냐에 따라서 코인 하나당 1.39에서 1.74달러 정도의 가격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고려하지 않은 한 가지가 있는데, 아비트럼 airdrop 후 레이어 2에 대한 수요가 일시적으로 아비트럼으로 몰리게 되면 기존 레이어 2 코인들의 가격이 함께 위로 움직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아파트에 비유를 하면 신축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면 주변에 있는 기존 구축 아파트도 같이 시세가 올라가죠. 이런 것처럼 테마로 작용을 해서 시총을 같이 들어 올리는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비트럼을 누가 운전해 주느냐? 카더라긴 하지만 바이낸스 US의 협력사 시그마 체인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프로젝트인 시그마 체인 아닙니다. 이건 조금 더 체크를 해서 다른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시그마 체인은 바이낸스 US의 협력사라고 하지만 대표가 창펑자오였습니다. 현재도 바이낸스 관계자로 대표가 바뀌긴 했지만요. 이 시그마 체인은 마켓 메이킹으로 수익을 내는 회사이기 때문에 시원한 드라이빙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도 되는 부분입니다. airdrop에 참여하신 분들 모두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네요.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